아, 이번 시간에는 어, 적천수 중에서 어, 적천수 지지, 어, 지지의 서론에 관련되는 부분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적천수 천간을 공부를 했어요. 천간의 서론편, 그러니까 서론을 공부하고 갑목까지 공부를 했는데, 어, 이번에는 어, 지지에서 지지의 서론편, 어, 그 부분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우리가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를 천간이라고 하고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를 어, 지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어, 천간이 열 개인데 이 중에서도 갑, 갑, 병, 무, 경, 임 요 다섯 개를 양간이라고 하고 을, 정, 기, 신, 계 요 다섯 개를 음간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어, 지난 시간에 천간에 대해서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지지를 하는데 지지에도 마찬가지로 천간에 양간과 음간이 있듯이 지지에도 양지와 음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의 지지와 음의 지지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양의 지지는 어떤 거냐면은 어, 일단 그 행운이든 뭐 흉한 것이든 길한 것, 그러니까 화복이 빠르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어, 양의 지지는 지지가 충을 어, 당했을 때, 운이라든가 이런 데서 충을 받았을 때 어, 화복이, 화나 복이 아주 빠르게 나타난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음의 지지는 어, 충을 댔을 때도 그 화복이 빨리 나타나지, 나타나지 않고 좀 느리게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있다, 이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양의 지지라는 것이 뭐냐? 이렇게 했을 때 양의 지지는 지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열두 개의 지지가 있을 때 여기서 제일 첫 번째 자수가 양이에요. 그 다음에 한 칸 건너뛰어서 음이고, 그러니까 첫 번째가 양, 두 번째 음, 또 양, 음, 양, 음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요. 그래서 어, 양의 지지는 한 칸 건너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요 지지 열두 개 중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그 양의 지지라 그래요. 양지라 그래요. 그래서 자인진오신술, 아, 이렇게 양의 지지를 아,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음의 지지는 충묘사 미유해 이렇게 해서 요게 아, 여섯 개가 또 음의 지지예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양의 지지는 순행을 하고 음의 지지는 역행을 하기 때문에 축에서부터 거꾸로 역행을 하면은 보통 음지라고 하면은 축해유미사묘 이렇게 얘기하고, 양지라 그러면 자인진오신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음지는 어, 화복이 느리게 나타나고 양지는 화복이 빠르게 나타난다. 언제? 충이 됐을 때. 그리고 양의 지지들 자인진오신술은 그 성정이 굉장히 역동적이고 변화를 추구하고 강력한 힘을 보인다, 이렇게 아, 얘기할 수 있고, 음의 지지인 축해유, 미사묘 얘네들은 어, 굉장히 보수적이고 현실 난주적이고 또 약한 면을 보인다, 이렇게 어, 이 양의 지지와 음의 지지의 공통된 특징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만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양의 지지 중에서 자인진오신술 양의 지지인데 이 중에서 자수와 오화는 어, 이 지지의 본성으로는 양의 지지지만 우리가 사용할 때는 이것을 어, 음으로 사용을 합니다. 또 어, 음지인 그 축해유미사묘 중에서도 해와 사는 어, 이 본성은 음이지만 사용을 할 때는 어, 양으로 사용하는 그런 어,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자수는 천간에 계수의 녹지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수는 계수를 따르게 돼 있고 오화는 정화의 녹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화는 정화를 따릅니다. 그러니까 정이라든가 계수가 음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용될 때는 어, 이렇게 음으로 사용돼. 본성은 양인데 사용될 때는 음으로 되는 거죠. 왜 그러냐? 천간은 지지의 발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글자들은 지지의 모습이 구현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해수는 천간의 임수의 녹지가 되는 것이고 사화는 천간의 병화의 녹지가 되니까 이 축해유 미사묘에서 해수와 사화는 어, 그 본성은 음의 지지지만 사용될 때는 양으로 간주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것이 이제, 어, 지지에서 우리가 자오와 해사, 해사는 체와 용이 서로 뒤바뀐, 어, 그런 케이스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자오는 그 본질, 체는 양이지만 용은 음이라고 할 수 있고, 해사는 체는 음이지만 용은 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이유가 어, 천간에 있는, 어, 병정 임계의 녹지들이기 때문에 천간에 있는 글자에 따라서 음과 양으로 쓰임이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천간에는 우리가 이 갑, 갑과 경, 뭐 을과 신 이런 것들이 만나면은 그 생극하는 게 갑과 경이 만나면은 금극목의 현상이 분명하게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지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 지지는 그 생극제화하는 현상이 굉장히 복잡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빨리 나타나기도 하고 늦게 나타나기도 하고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 지장간에 여러 가지 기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 지지의 지장 이것들도 항상 본기를 우선적으로 고려해서 보는 것이 아, 정상입니다. 여러 개 있어가지고 좀 혼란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생극제화가 될 때 본기가 우선적으로 뭐 극이 되거나 생이 되거나 하는 그런 식으로 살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게 기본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지지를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양지를 자인진오신술, 음지를 축해유미사묘라고 했지만 이 중에서도 인신사해는 다 생지에 해당이 됩니다. 생지. 그래서 인신사해는 어, 생지인데 이 생지는 충하는 것을 매우 꺼린다는 거예요. 충하면 흉하다는 거죠. 그 왜 그러냐? 인 속에는 무병갑이 들었고 신 속에는 무임경이 들었어요. 그래서 얘네 둘이가 인신충을 하면은 어, 인속에 있는 예를 들어서 갑목이 어, 신속에 들은 무토를 극할 수가 있고요. 또 신중에 있는 경금이 갑목을 극할 수 있고, 인중에 들었는 병화가 경금을 극할 수 있죠. 신중에 있는 경금을. 또 인중에 있는 무토가 신중에 들어있는 임수를 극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인신충, 생지는 이렇게 인신충이나 사해충 일어나면은 어, 천간에처럼 갑이 경을 만났다 이렇게 했을 때 갑목이 일방적으로 극을 당한단 말이에요. 일, 일방적으로 갑목이 부서지거든요. 근데 지지는 인신충을 하면은 어, 인목이 일방적으로 부서지는 것이 아니라 신금도 같이 부서지기 때문에 양쪽이 다 손상을 입으니까 흉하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인신사해란 이 생지는 충하는 것을 굉장히 꺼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자오묘유는 왕지라고 하고 진술축미는 고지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것들은 충했을 때 항상 흉한 것이 아니고 어떤 때는 좋을 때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자오묘유는 이 왕지들은 어, 만약에 합의되어 있다면은 충하는 것이 나쁘지 않을 수가 있고요. 진술축미는 어, 진술축미 중에서 본기가 천간에 투간되어 있다면은 충을 했을 때 그 현상이 흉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충을 얘기하는 겁니다. 충, 진술충, 축미충을 얘기하는 거지, 뭐 축술형이라든가 뭐 그 축진파라든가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또는 술미형이라든가 축술형이라든가 이런 형에 대해서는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형은 어 제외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오늘이 아니고 다음 시간에 어 이 어 적천수의 지지편에서 나머지 부분에서 지지의 형에 대해서 얘기가 있으니까 그때 공부하기로 하고, 어찌됐든 어 인신사의 생지는 충하는 것을 매우 꺼리고, 자오묘유나 진술축미는 어떤 때는 괜찮을 때도 있다. 그러니까 자오묘유는 합이 있을 때, 진술축미라는 토는 천간에 어 본기, 그러니까 진, 어 무기토가 투간해 있을 때는 아닐 수가 있다는, 좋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얘기고, 이것은 어찌간 충을 얘기하는 겁니다. 충, 다시 제가 말씀드리지만 형은 해당이 안 돼요. 보통 사람들이 축술형이라든가 술미형을 했을 때도 같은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 그래서 어, 토가 동한다는 것은 어, 충을 했을 때 동할 수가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어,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공부할 부분은 어, 적천수에서 지지편에서 서론편을 공부하는데, 서론이 조금 양이 길어서 다 할 수 없고 오늘 하는 것은 한 절반 정도를 공부할 거예요. 절반은 하는데 절반의 내용이 요겁니다. 원문의 내용은 요게 다예요, 사실은. 근데 여기에 이제 어, 유백원 선생이 해설을 달았고 그 후에 또 임철수 선생이 또 추가 해설을 달았기 때문에 해설이 길, 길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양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원문, 적천수 원문은 요게 전부 다인데 한번 우선에 한번 살펴보면은 어, 양지 동차강하고 속달현 재상 그랬으니까 양의 지지들은 어, 동하면서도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이고 늘 움직이고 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어, 기륭이 재상이 빨리 나타난다 이렇게 했고, 음지정차전, 음의 지지들은 정하면서도 어, 전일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굉장히 어, 한 곳에 올인돼 있고 변화를 싫어한다는 게 어, 정차전 하니까 여기서 이제 어, 사람들이 요 뒤에 요 구절 요거를 부태매경년이라고 읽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명리 선생들 중에서도 이거를 부태매경년이라고 읽는데 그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 이때의 부태는 부태가 아니고 비태라고 읽어야 돼요. 이 부자는 아닐 부자가 아니고 막힐 비자입니다. 막힐 비로 읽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힘과 여기 태는 통한다는 뜻이에요. 클 태자인데 태산할 때 태자잖아요. 그런데 어, 실제는 여기에서 쓰이면 이제 통하다 이런 뜻이에요. 또는 편안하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막히고 통하는 거, 그러니까 행운과 불행을 말하는 거예요. 비태, 비태는 행운과 불행을 의미하는데 그것은 늘 어, 몇 해를 지나서 나타난다 이랬죠. 그러니까 양의 지지들은 동차강해서 어, 충을 받으면은 금방 나타나고, 어, 음의 지지는 어, 정차전 해가지고 어, 충을 받아도 그 기륭이 늦게 나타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비태 매경년. 그래서 어, 생방파동 고의계 어, 폐지봉충 자세추했죠. 그러니까 생방이라는 건 인신사해를 말해요. 인신사해, 생방. 인신사해는 어, 동을 두려워한다. 그러니까 충되는 거를 매우 두려워한다는 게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어, 인신사해는 충을 두려워하고 고지, 그러니까 진술축미는 충이 되면은 열리게 된다. 근데 여기서도 주의해야 될 것이 고의계, 그러니까 충이 되면은 열리는 거는 맞는데 그 열리는 것이 항상 좋다든가 휴, 어, 나쁘다든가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는 이, 요, 요 상태, 요 문장에서는 판단하지 않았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그냥 어, 고지는 충되면 열린다고 했지 그것이 열리는 것이 나쁘다 좋다 이런 얘기는 안 했는데, 보통 보면은 진술축미는 충해야만이 토 속에 들어있는 금은보화가 쏟아져 나온다. 그래서 좋은 거죠. 그래서 충해야 좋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죠. 그건, 그건 굉장히 잘못 이해된 겁니다. 그러니까 진술축미는 충되면 열리는 건 맞는데 그것이 좋은지 나쁜지는 모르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이 적천수 우리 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되는 거를 좋게 생각지 않습니다. 어, 예외적으로 본기가 투간했다 이럴 때는 좀 괜찮을 수 있는데 그 외에 충되는 것은 어, 굉장히 좋지 않게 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폐지봉충 자세출할 때 폐지라는 거는 자오묘유를 말하는 거예요. 폐지는 충이 되면 자세히 봐야 된다. 왜냐하면 합의되어 있을 때는 또 괜찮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생지는 어, 파동 그랬으니까 생지, 인신사에는 어, 충되면 두렵고, 고라는 거는 고지, 진술축미는 충되면 반대로 열리는데 그 열리는 것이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거죠. 이 적천수 원문에서는. 그 다음에 폐지, 자오묘유를 폐지라고 하는데 이 자오묘유는 충을 봤을 때는 자세히 살펴라. 이게 이제 적천수 원문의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부터 어, 적천수의 천미를 중심으로, 적천수 천미를 중심으로 해서 지지편의 서론 요 부분 해석해 놨는 부분, 요 부분을 어, 유백원 선생의 해설과 임철초 선생의 해설을 합쳐서 원문과 함께 한번 성독을 해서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논지지라 양지동차강이라 속달현재상이요 음지정차전이라 비태매경연이니라. 자인진오신술 양야인이 기성동이요 기세강이라 기발지속하고 기재상 지현하며 충묘사 미유해 음야이니 기성정이요 기기전이라 발지불속하야 이 비태지험이 매지 경연이 후견이니라. 임철초알지지유이자지 사위양이요 호지 해위 음자이니 자종동지 양생하고 하지 음생논이며 유인지 미위양하고 신지축이 음자이니 자분 목화위양이고 금수위음야이니라. 명가이 자인진오신술 위양하고 충묘사 미유해 위음만이 사종병하고 해종님만이 시 체음이 용량야니라.
분별 취용하면 역유강유 건순지리는 여천간 무의한데 단생극제화에 길이 다다 남은 개일지 소장혹 이간 커나혹 삼간 고인이라. 연이 본기 위주하야 인필선갑이 후급병이요 신필선경이 후급이민이 여지개인이라. 양지성동이 강하야 기륭지엄 항속이요 음지성정이 약하야 화복지 응교진이라. 제국제운이던 균이 차이 소식진이라. 생방파동 고의계요 폐지봉충 자세춘이라. 인신사해 생방야인이 기충동이요 진술축미 사고야인이 의충계니라. 자오묘유 사패인이 유봉합이 충자인데 불약생지지 필불가 중년이라. 유봉충이 희합자인데 불약고지지 필불가패야니 수자세상진이라. 임철초월 구설운에 금수능충 목화이나 목화불능충 금수라 하지만 자론천간즉가나 논지지즉 불간이라.
개지지지기 다부전하야 유탁이 장래 장제내야하니 수간타기 승권 득세하면 즉목화역기 불능충금수호리요. 생방파동자는 양패 구상야이니 가여인신봉충하면 신중경금극인중간목할 때 인중병화는 미상불극 신중경금이요 신중임수극 인중병화할 때 인중무토는 미상불극 신중임수하야 전극 부정고야라. 고의계자는 연역유의불이하니 상제 잡기장중이니라. 폐지봉충 자세추자는 자오묘유지 전기니 용금수즉 가충이요 용목화즉 불가충이니 연여 수활간나고 불가지비리니라. 당용 춘하지 금수하면 즉 금수지기 유수하고 목화지세왕상하니 금수기 불반상호리요 의참 구진이라.